안녕하세요, 아로입니다. 너도 말 좀 해라.
모이유
입니다.
입니다.
야, 초대 보낸다. 오늘은 배드워즈를 해볼 거고요. 닌자 듀오로 갈 거입니다.
응. 나 못하는데.
할 수 있잖아.
나 잘 못해.
이제 몰루가 초짜라고 해서 그런데 초짜가 맞아요. <laughs>
응. 배드워즈 잘 아는 토.
어?
배드워즈 잘 아는 토사.
배드워즈를 잘 알긴 아는데 거의 박사 등급이거든요. 근데 초짜예요. 키. 야, 이십이 분, 이십이 분 만에 끝낼 수 있지?
응?
툭툭툭툭툭. 야, 키트 스킬 끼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야, 너 시청자들분한테 죄송한 점 뭐 있어?
죄송합니다.
뭐 때문에?
제가 닌자의 닌자 키트 때문에 안
야, 웃고 있어. 웃고 있어. 웃고 있어. 다시 말해.
제가 닌자 키트 안 끼고 와서 계속
키트를 안 끼고 왔다고?
아니 치키.
음. 잘 알고 있구만. 그럼 됐어.
하고
야, 침방 누가 할래? 오, 잠시만, 야, 왔었어.
너가
오, 야, 잠시만, 야. 야, 한결아. 야, 침대 까는데?
어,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그런데 왜 쟤 철칼이야? 아, 우리 지금 침대방어 깨져버렸네.
응? 신방해. 신방하라.
너 양털 안 샀어?
응.
나 너가 산 줄? 침방 대충 해버리기?
어, 뭔 진짜 뭐야?
야, 너도 눈덩이 볼 좀 사봐, 눈덩이 볼.
응?
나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다. 유튜브를 제대로 찍기 위한 이날만을. 하, 드디어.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구만.
근데 왜 제대로 뛰는 거야?
어?
근데 왜 제대로 뛰는 거야, 너?
아, 나 어제 엄마가 유튜브 찍는다고 엄마한테 들켰거든요. 저, 저 몰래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엄마한테 들켰거든요. 그런데 엄마가 유튜브 잘 찍으라고 뭐 이, 이상한 기계 같은 거 하나 줬어요.
근데?
아니, 편집기 말고 편집기도 깔아주긴 했지만. 여기 저, 저 사람은 어떻게 갔노? 어, 지금이다. 빨리 침대 까자. 침대 까자. 침대 까고. 오케이, 핑크 컷. 야야, 아까 전에 우리 팀 침대 캔 사람들 죽, 침대 캤음. 예, 한결아, 너는 기지 지키고 있어. 아이, 몰로야, 너는 기지 지키고 있어.
한거야는 괴물이.
괴물이 뭐 괴물이야. 아니, 시청자분들이 오해하잖아. 치, 맨날, 맨날 친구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갑자기 괴물이 되면 어떡해.
아, 맞아, 맞아. 깜빡했.
친구였잖아. 어, 어. 로아박티비를 찍은 날짜는? 아, 로아박티비를 찍, 연조는?
응? 나?
어, 너 보고 말하는 건데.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싫어요.
또, 아, 아, 불쌍하죠? 사실 거짓말인 거 다 알아요.
아니요.
초등학교 친구.
이번엔 내가 갈 거야.
너가 어제가? <laughs> 근데 너무 느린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느린데요? 달리기를 키고 하면 겁나 빨라요. 오, 한 명 잡았어! 모르.
어.
죽었어. 너무 잘했다. 야, 아까 철 칠십오 개를 철갑발이 맞추려고 했지. 자, 컴퓨터가 조금 렉이 많이 걸려요. 어쨌든.
아요야.
어?
닌자요. 닌자 구십구 퍼센트 바로 이기는 거.
아니지. 야, 포르투나 위스퍼가 구십, 구십 퍼센트 이길 수 있지.
아니지. 닌자요. 먼저 출검으로 때리고 그 다음에 계속 때리면 되잖아.
야야, 몰로 빨리 와. 너 돌진 안 해도 됨?
어디와?
여기, 여기 안 와?
나 대전비.
추추추. 와, 아, 아, 추추, 추, 추. 너 죽었네. 진짜 빡친다. 아, 야, 너가 왜 안 온 거야?
응?
너 철갑바 맞추고 오게?
제가 털 풀때.
나 너랑 일 대일 뜨면 내가 무조건 이길지.
왜?
잠시만, 왜 여기 철갑바가 없어?
내가 이길 수도 있는데?
그럼 나중에 유튜브로 찍는 거 보여주자.
뭐가?
잠시만, 야, 얼음 자, 방벽 만들어 놓을까? 뭐야, 저. 쟤, 쟤 닌자 잘 못 쓰는데? 쟤, 쟤, 저게 여기까지 날라오는 줄 알고 하나 봐.
맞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튀어. 딴따따따따따. 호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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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또 죽었어. 제가 못한다고 댓글에 남겨주지 마세요. 야, 그런데 벌써 내 팀밖에 안 남음. 야, 우리도 티어를 조금 올려야 하지 않아?
근데 저 팀 때문에.
아니야, 저 티, 여기 광석에서 이건 제 겁니다. 응. 한결아, 너 애매광석 캐고 있구나. 다이아인가?
아, 한거형 친구가 있었다.
아, 맞다. 계속 헷갈리네.
어, 뭐야.
어, 제 뒤에 이상한 봉, 검이 꽂혀져 있는데 왜 저는 굳이 이 나무검이 있을까요? 어이가 없누? 빨리 이거 철이나 맞춰야겠다. 나의 압도적 무빙. 덤벼라!
인터넷, 저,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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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래? 어, 죽을 뻔? 나 아까 나도 여기서 죽었거든? 빨리 와. 점프! 야, 우리 이번에 두 명인데 상당 가능!
나 도망쳐.
잡아, 잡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그냥 튀게 내보내줍시다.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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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튀어, 튀어, 튀어. 나부터 피. 어, 잡았다.
아니, 안 잡았.
어. 야, 너 투명인간이 됐는데?
헐?
원래 이런가? 원래 투명인간이 됐다 말다 하나? 다, 가디언 잡아, 가디언! 자꾸 기지가, 야, 빨리 기지가! 양결아! 쟤는 우리 침대 깨러 온다. 아니, 어디서? 첫, 첫. 미쳤나?
아니, 어디서 이게.
아, 나 죽음.
어, 어?
안 돼, 야, 침대만은, 제발 침대만은. 안 돼! 망했다. 아니, 저거, 오, 사, 죽었다. 나이스.
저걸 줬네.
야, 야, 우리 빨리, 우리 빨리, 우리 빨리 무장해가지고 살아야 돼. 야, 눈덩이 사놔야지.
그렇게 눈덩이로 애들 떨고 있다?
나 아까 전에 엠에 세 개 있었는데.
힘.
제발 오지 말아줘! 오지 말아줘! 오지 말아줘! 아, 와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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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만, 그만해줘야지.
아, 죽었는데.
야, 영상 다시 찍어.
아이, 그야, 그건 좀 큰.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아빠.